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인제대학교 교원을 하고 있는 교수님이신 거죠?
네,
교수님인데 이게 또 창업을 하셨습니다?
저는 인제대학교 응용수학과 교수입니다.
음.
우리나라 수학 교과서 검증위원장을 오래 하면서 제 노하우를 가지고 정말 수학을 어떻게 하면 재미있게, 펀펀 수학이죠.
음.
재미있게 아이들이 싫어하는 수학을 가까이 가져갈 수 있나, 그걸 고민했습니다.
아니야. 수학은 쉽지가 않아.
정말 싫어해요.
아, 재미있지가 않아요.
너무 재미없어요.
<laughs> 근데 그걸 조금 더 재밌게 접근하고자 만드신 거군요.
예. 그렇죠.
그러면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왜 재미있는지.
네.
네.
사실은 이 제품은 지금 국립과학관에 전시가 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네. 요게요?
이 제품 말고는, 제가 만든 이 제품 말고는 만들어질 수 없는 겁니다. 이게 특허를, 국제 특허 4개를 포함해서 13개 특허를 가지고 있는데 그게 flexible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laughs> 네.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예를 들면, 네.
이 원이 만들어지는 세계 최초의 제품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메비우스 띠가 만들어지고 그걸 가지고 엉킨 걸 오드리 탱글이라고 하는데, 이런 기본적인 도형은 다 만들어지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뇌를 매직처럼 자극해야 뇌는 발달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아이들이 상상한 대로 다 만들어지는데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아이. <laughs>
이게 다 이렇게 하나하나의 부품이 모양이 다 틀립니다.
네.
모양이 24개의 부품인데 이렇게 들어간 곳에는 이거하고 끼울 수가 없죠. 그러면 여기는 나온 것끼리 들어간 것끼리 뭔가를 끼워서 이렇게 바퀴도 만들어내고 이렇게 아이들이 지금 만들어낸 작품들이고요.
아, 이게 아이들이 직접 만든 건가요?
네, 여기 보시면 전부 다 <laughs> 아닙니다.
에이, 교수님이 만든 거 아닌가? 어.
여기 아까 학부모님 오셔갖고 금방 만든 작품인데 이렇게 만들어지죠.
네. 비행기다.
비행기 쫙, 그 다음에 저 미니 자동차 만들어놨죠.
네.
이렇게 학생들이 그냥 앉으면 매직처럼 즐거워서 늘 이것만 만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우리 수학에서 얘기하는 모든 다면체는 다 만들어지고요. 이거 체험전 작년에 했던 장면입니다. 1,500명이 참석을 했고 붐을 일으켰는데 여기 보시면 이 공을 왜 가능한 거 하면 이거 안에 풍선을 집어넣어서 발로 차면 flexible 하기 때문에 축구공처럼 쓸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교수님, 펀펀 수학이잖아요.
네. 네.
이 장난감인데 이걸 가지고 수학 어떻게 가르쳐요?
네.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 이 책을 한번 보시면 이 안에 모든 책의 주제가 모두 다 매직토이로만 접근해서 수학의 개념을 다 가리킵니다.
네. 어.
자, 그래서 하나의 샘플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수학 전공이고 우리나라 수학 교과서 검정위원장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펀펀 수학이라는 거는 이겁니다. 자, 이 불가사리 또는 별, 우리 생활에서 누구나 볼 수 있죠.
별. 네.
그런데 이 속에는 아이들한테 다각형을 가리킬 때 삼각형이 들어있죠. 작은 삼각형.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삼각형이 보이십니까?
어.
삼각형이 이 안에 10개 들어가 있고요. 사각형이 보이십니까? 여기 오각형이 보이죠? 그러면 이 안에 삼각형, 사각형, 오각형이 다 들어있는데, 자, 여기에서 어떤 수학이 접근할 수 있을까요? 동화에서 시작합니다. 빨가벗은 임금님 이야기에서부터 시작해서, 자, 여기로 가시면 불가사리를 만듭니다. 그냥 만들어 보라고 합니다.
음.
만들어 보고 난 뒤에는 어떤 거를 물을 수 있을까요? 다각형이 다 들어가 있는 걸 찾을 수 있죠. 그러면 다각형에서는 우리가 생각하는 게 꼭지점, 변, 면 이런 거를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럴 때 이 겹치는 변이 있을 때 과연 불가사리의 꼭지점과 이 모서리와 면을 세지 않고 구하는 방법이 뭘까? 이게 우리의 수학 개념의 핵심이죠. 그걸 같이 해나가면서 그걸 이용해서 숫자까지 만들어가는 겁니다. 자, 모든 교재를 저는 이렇게 만들었고요. 수학은 이렇게 가면 누구나 재미있게 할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음.
이거 다 분리할 수 있고요.
어허.
다시 분리해서 다시 끼우면 언제든지 제자리로 돌아가고 그냥 삶아도 되는 소재고요. 입에 넣어도 되는 소재입니다. 소재 개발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탄성을 이용해서 이 탄성을 유지하면서 다시 복원이 되면서 이것이 원상태를 유지하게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위해서 이렇게 끼우면 원이 안 되죠.
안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뭐를 가지고 끼워야 되는지를 고민해야 원이 생깁니다.
야, 이 원 하나 만드는데도 다 이게, 야.
네. 이렇게 만드는데도 이걸 아까 이렇게 두 개 연결해서 할 수도 있죠.
네.
이렇게. 이게 다른 모양이죠. 그 다음에 이건 똑같은 걸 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죠.
근데 많은 이 유수의 놀이기구를 제가 봤는데요.
네.
이렇게 동그라미를 만들 수 있는 건 없었어요. 그죠?
세계 최초입니다.
맞죠? 세계 최초!
자, 그래서 국제특허 4개고 국내 특허 9개, 단 flexible하게, flexible로 국제특허 4개를 받았습니다.
음. 음.
13개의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불가사리 하나, 요거 하나라도 이게 수학으로 접근할 수 있는 방법.
네.
야, 벌거벗은 임금님의 <laughs> 이야기를 접목해서 이야기도 하고 만드는 즐거움, 그리고 여기에 수학까지 접목되어 있으니까 정말 좋네요.
네. 네. 모든 교재를 제가 이렇게 만들었고 전 교재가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유아, 초등, 중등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
많이 애용해 주세요. 그리고 네, 우리 수학은 앞으로 4차 산업의 핵심이 수학입니다.
많이 애용해야 될 것 같아요.
4차 산업을 이끌어갈 인재를 키운다는 것은 수학을 생각하고 거기서부터 새로운 걸 창조하는 능력을 키워야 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 수학이 거기까지 갔느냐 고민해 볼 타이밍이 왔고요. 그걸 위해서 제가 교원으로서 창업을 했고 방과 후 학교나 여러 곳에 이것이 많이 들어가고 있고 전부 다 많이 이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매직토이와 함께라면 수학도 즐거울 수가 있다는 걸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